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이십삼 년도 이 회 제일 과목 직업상담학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여섯 개의 생각하는 모자 기법에서 모자의 색상별 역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본래 여섯 개의 생각하는 모자 기법은요, 에드워드 드 보노라는 학자가 개발한 것으로서 의사 결정을 촉진하기 위한 기법으로 활용됐던 것이에요. 이 여섯 가지 색상에는 청황, 흑백, 적록이 있는데요. 일 번에 낙관적이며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 색상은요, 바로 황색에 대한 설명이에요. 청색 아니고요. 청색은 합리적으로 방향성을 조절하는 사회자로서의 역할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번의 적색은 직관에 의존하고 직감에 따라 행동하는 거 정답이 돼야 되겠고요. 삼 번은 본인과 직업들에 대한 사실들만을 고려하는 것은 백색이죠. 색깔 그 자체니까요. 백색의 역할이고, 흑색은 비관적이고 비판적이며 모든 일이 잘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흑색 틀렸어요. 사 번에 새로운 대안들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문제들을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는 것은 바로 이 녹색의 역할이고요. 황색은 일 번에서 설명되어 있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정답이 이 번으로 가야 되겠네요. 이 번 하렌의 진로 의사결정 유형에 해당하는 것은, 하렌의 진로 의사결정 유형은 우리가 합리적 유형, 직관적 유형, 그리고 의존적 유형에서 우리가 합직의로 외웠단 말이에요. 합리적 유형은 의사결정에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접근하며 결정에 대한 책임을 수용하는 가장 바람직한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직관적 유형은 감정을 사용해서 직관적으로 의사결정을 하며 결정에 대한 책임은 수용하지만 미래를 위한 활동은 거의 하지 않는 유형이 직관적 유형이에요. 의존적 유형은 의사결정에 대해 의존적이며 개인적 책임을 부정하고 외부로 책임을 돌리는 경향이 높은 유형을 바로 의존적 유형이라고 해요. 일단 정답 그래서 이 번으로 가야 되겠어요. 삼 번 상담의 초기 면접 단계에서 일반적으로 고려할 사항이 아닌 것은, 상담의 그 단계를 따져볼 때 삼 단계로 따져보면 초기, 그리고 중기, 그리고 종결 단계, 이렇게 삼 단계로 나눠볼 수 있어요. 지금 일 번의 통찰의 확대는 중기 단계에서 고려할 사항이 돼야 되겠고요. 콕 집어 해설해 보면 초기, 중기, 종결에서 어, 다뤄야 할 사항들이 이렇게 제시되어 있어요.
어, 꿰뚫어 보기에 보시면 일반 직업상담의 오 단계 과정이 두 가지 패턴으로 제시되어지고 있는데 이 차 실기에서 나왔던 것이기 때문에 한번 봐두실 필요가 있어요. 어, 첫 번째 형태는 관계 형성, 진단 및 측정, 목표 설정, 개입, 평가 이렇게 오 단계로 나누는 과정이에요. 일반 직업상담의 오 단계 과정 중에서 첫 번째 패턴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관진, 목개평 이렇게 외우시고요. 두 번째 패턴은 관계 수립 및 문제 평가, 상담 목표의 설정, 문제 해결을 위한 개입, 훈습, 종결 이렇게 해서 일반 직업상담의 오 단계 과정 두 번째 패턴인데요. 관상, 문헌종 이렇게 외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는 정답이 일 번으로 가시면 되겠어요. 사 번 다음 상황에 가장 적합한 상담 기법이라고 했는데요. 이 상담자가요, 다른 회사들이 사용해 본 결과 많은 효과가 입증된 그런 투쟁 해결 방법을 써보도록 하지요 라고 했더니 내담자가 매우 흥미로운 일이군요. 그러나 그 방법은 K 주식회사에서는 효과가 있었는지 몰라도 우리 회사에서는 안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담자의 바로 저항감 그리고 저항감 재인식 및 다루기에 해당하는 상담 기법을 사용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인데 우리가 꿰뚫어 보기에 보시면 내담자의 정보 수집 및 행동에 대한 이해 기법이라는 것이 있어요. 첫 번째가 가정 사용하기, 두 번째 의미 있는 질문 및 지시 사용하기, 그 다음에 전이된 오류 정정하기, 분류 및 재구성하기, 그 다음에 저항감 재인식하기 및 다루기, 근거 없는 믿음 확인하기, 왜곡된 사고 확인하기, 반성의 장 마련하기, 그리고 변명에 초점 맞추기 해서 어, 내담자의 정보 수집 및 행동에 대한 이해 기법으로 아홉 개를 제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 오자 암기법으로 외우면 된다고 했었죠. 가, 의, 전, 분, 저건의 반변 이런 식으로 해요. 가, 의, 전, 분, 저건의 반변 이렇게 외웠단 말이에요. 가정 사용하기, 의미 있는 질문 및 지시 사용하기, 전이된 오류 정정하기, 분류 및 재구성하기, 저항감 인식하기 및 다루기, 근거 없는 믿음 확인하기, 왜곡된 사고 확인하기, 반성의 장, 반성의 장 마련하기, 그리고 변명에 초점 맞추기 해서 지금 사 번에 저항감 재인식 및 다루기, 지금 내담자가 저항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 번으로 가신다는 얘기예요. 오 번에 윌리엄슨의 특성 요인 직업 상담의 단계를 바르게 나열한 거 여러 차례 나왔던 것이죠. 분종진 예상추, 분석, 종합, 진단, 예측, 상담, 추수지도 또는 사후지도 이렇게 해서 분종진 예상추 해서 일 번으로 이렇게 답을 가시면 되겠네요.
육 번에 아, 생애 진로 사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나와 있는데요. 일 번 보시면 상담사와 내담자가 처음 만났을 때 이용할 수 있는 비구조화된 면접 기법이다 했는데 아니에요. 비구조화된이 아니라 구조화된 면접 기법이에요. 표준화된 진로 사정 도구의 사용이 필수적이다 나와 있어요. 이 번에 아들러의 심리학 이론에 기초하며 내담자와 환경과의 관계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면접 기법이다. 맞는 내용이고, 삼 번 비판단적이고 비위협적인 대화 분위기로서 내담자와의 긍정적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사 번에 생애진로 사정에는 작업자, 학습자, 개인의 역할 등을 포함한 다양한 생애 역할에 대한 정보를 탐색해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일 번이 틀린 내용이 돼야 하겠네요. 거기 꿰뚫어 보기 보시면 생애 진로 사정의 구조라고 나와 있어요. 역시 전문제 이 차 실기에도 많이 나왔던 것인데요. 이 생애 진로 사정의 구조는 진로 사정, 그리고 전형적인 하루, 일상적인 하루라고도 해요. 강점과 장애, 그리고 요약, 이렇게 해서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진전, 강요 이렇게 어, 외웠었단 말이에요. 또 생애 진로 사정을 통해 알 수 있는 정보 이런 것도 나와 있죠. 이것도 이 차 실기에 나왔던 것이에요. 세 가지 어, 가볍게 한번 일, 일 차에서는 훑어봐 주세요. 이 차에 가면 자세하게 또 할 거예요. 칠 번 상담 과정에서 상담자가 내담자에게 질문하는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간접적 질문보다는 직접적 질문이 더 효과적이다 했는데 이거 일 번 틀리죠. 벌써 딱 보시기에도요. 직접적인 질문을 하면요, 내담자가 위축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 번이 틀린 내용이고, 폐쇄적 질문, 예, 아니요로 대답하는 것보다는 개방적 질문이 더 효과적이다. 뭐 검찰 수사를 받는 것도 아닌데 예, 아니요로 대답하시오. 이건 아니잖아요. 이중 질문은 상담에 도움이 되지 않겠죠? 사 번에 왜라는 질문은 가능하면 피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돼야 되겠네요. 팔 번 직업 상담의 기초 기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에 적극적 경청이라고 했는데 내담자의 내면적 감정을 반영하는 것으로서 이를 통해 내담자의 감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이것은 적극적 경청이 아니라 공감에 대한 설명이에요. 내담자의 감정을 반영한다. 공감에 대한 설명이다. 그래서 일 번이 틀린 내용이 되고요. 명료화는 말뜻에서 아시겠지만 분명히 하는 거죠. 내담자의 말씀에 포함되어 있는 불분명한 측면을 상담자가 분명히 밝히는 기-, 반응이다.
라는 뜻이고, 삼 번의 수용이라는 것은 상담사가 내담자의 이야기에 주의를 집중하고 있고 내담자를 인격적으로 존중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기법이다. 받아들인다는 얘기예요. 내담자의 말을요. 수용은. 해석이라는 것은 내담자가 새로운 방식으로 자신의 문제들을 볼 수 있도록 사건들의 의미를 설정해 주는 것이다. 이 번, 삼 번, 사 번은 모두 맞아요. 상담 기법에 대한 것은 이 차 실기에도 여러 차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가볍게 눈에 익혀두는 것을 봐두시고요. 이 차 실기편에서 보, 보다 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살펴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구 번에 정신역동적 진로 상담에서 보딘이 제시한 진단 범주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보딘이 제시한 진단 범주 또는 심리적 원인 이렇게도 얘기하죠. 직업 문제 유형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오는 곳이에요. 십 점짜리로 나온 적도 있어요. 쓰고 설명하시오 해서. 그래서 보딘이 제시한 진단 범주, 심리적 원인, 직업 문제 유형은요. 첫 번째가 바로 의존성이에요. 두 번째 정보 부족이고요. 세 번째 자아 갈등이에요. 내적 갈등이라고도 해요. 그 다음에 직업 선택에 대한 불안이고, 다섯 번째가 확신 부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외울 때 의정자직확, 의정자직확 이렇게 외웠어요. 보딘의 진단 범주 또는 직업 문제 유형, 심리적 원인은 의정자직확 다섯 개다. 의존성, 정보 부족, 자아 갈등, 직업 선택에 대한 불안, 그리고 확신 부족, 이렇게 다섯 개 나와 있으니까 잘 외워두시고 이 키워드에 따라서 설명을 충분히 받으시면 이해할 수 있거든요. 의존성은 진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고 타인에게 의존한 경우다. 쭉 읽어두시면서 눈에 익혀두세요. 이 차 실기에서 필연적으로 다뤄야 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일 번의 독립성은 해당되지 않죠. 나머지는 자아갈등, 정보의 부족, 그리고 진로 선택에 따른 불안. 진로 선택은 직업 선택이나 마찬가지 얘기니까요. 십 번에 패터슨 등의 진로 정보 처리 이론에서 제시된 진로 상담 과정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했는데, 이 진로 정보 처리 이론에서 제시된 진로 상담 과정을 우리는 커사비 과정이라고 해요. 커사비 과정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재미있게 편하게 암기하기 위해서 가스배라고 외웠었어요. 근데 공무원 직업상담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분들은 커사비 과정이라고 잘 알아두셔야 돼요. 우리는 편하게 가스배라고 외웠었는데, 이 C가 뭐냐면 커뮤니케이션이에요. 다시 말해서 의사소통이라는 얘기죠. A는 analysis에서 분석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S는 synthesis에서 종합에 해당되어져요. 어, V는 valuing에서 가치 부여가 되겠고요. E는 execution에서 우리 실행 또는 집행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의사소통, 분석, 종합, 가치 부여, 실행 또는 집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 번이 틀렸어요. 그래서 나머지 이, 삼, 사 번은 맞는 내용이고요. 준비라는 과정은 나와 있지 않아요.
십일 번. 다음 중 윌리엄슨이 분류한 진로 선택의 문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나와 있는데, 윌리엄슨이 분류한 진로 선택의, 진로 선택의 문제는 아까 말했던 보딘이라는 학자가 제시했던 심리적 원인과 반드시 구분해서 알아두셔야 되는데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윌리엄슨의 이 진로 선택 문제는 다른 표현으로 하면 변별 진단이라고도 하고요. 직업 선택 문제 유형 분류라고도 하고 직업 문제 분류 범주, 진로 선택 유형 진단 뭐 이렇게 다양한 표현을 나, 내세우고 있는, 그 나타나고 있는데, 그냥 일단 윌리엄슨이 분류한 진로 선택의 문제가 이 대표적인 표현이에요. 다른 표현으로 나온다고 해서 당황하지 마시고요. 여하튼 윌리엄슨이 어, 분류한 진로 선택의 문제는 첫 번째가 직업 무선택, 직업 무선택 또는 무선택 이렇게 나누고요. 두 번째가 어, 직업 선택의 확신 부족이에요. 직업 선택의 확신 부족이다. 세 번째는 바로 흥미와 적성의 흥미와 적성의 불일치예요. 네 번째는 어리석은 선택, 어리석은 선택 또는 현명하지 못한 선택이라고도 해요. 이 차 시험에서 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던 것인데, 첫 번째 직업 무선택 또는 미선택은 어, 직업 무선택이니까 직접 직업을 결정한 경험이 없거나 선호하는 몇 가지 직업이 있음에도 어느 것을 선택할지 결정하지 못하는 경우 바로 직업 무선택 또는 미선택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직업 선택의 확신 부족은 직업을 선택했지만 자신의 선택에 대한 자신이 없어서 타인에게서 성공하리라는 위안을 받고자 하는 경우를 직업 선택의 확신 부족이라고 해요. 세 번째, 흥미와 적성의 불일치는 흥미를 느끼는 직업에 대해서는 적성이 부족하거나 적성에 맞는 직업에 대해서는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를 흥미와 적성의 불일치라고 해요. 뭐 당연한 얘기겠죠. 어리석은 선택, 현명하지 못한 선택은 자신의 능력보다 낮, 훨씬 낮은 능력이 요구되는 직업을 선택하거나 안정된 직업만을 추구하는 경우를 어리석은 선택, 현명하지 못한 선택이라고 해요. 근데 문제는 이 차 실기에 쓰는 게 나왔었으니까 잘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 직업 선택에 대한 직업 선택의 확신 부족. 이 내용이 보딘의 심리적 원인과 겹친단 말이에요. 보딘의 심리적 원인 다섯 가지 하면 의존성, 정보 부족, 자아갈등, 그리고 직업 선택에 대한 요건 불안이에요. 직업 선택에 대한. 이 번은 윌리엄스는 직업, 직업 선택의 확신 부족이라고 했지만 아, 보딘은 직업 선택에 대한 불안 이렇게 제시하고 있고요. 마지막에 확신 부족이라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보딘의 네 번째, 다섯 번째 내용이랑 어, 타이틀이랑 키워드랑 이 윌리엄슨의 직업의 직업 선택의 확신 부족이랑 헷갈렸으니까 비교를 잘 해두시기 바래요. 윌리엄스는 직업 선택의 확신 부족이고요. 보딘은 직업 선택에 대한 불안, 그리고 그냥 확신 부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해당하지 않는 것 찾아보시면 삼 번에 가치와 흥미의 불일치가 아니라 적성과 흥미의 불일치, 흥미와 적성의 모순이기 때문에 삼 번이 답이 되는 얘기예요. 십이 번 게슈탈트 상담 이론에서 주장하는 접촉 경계의 혼란을 일으키는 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게슈탈트 상담 이론에서 주장하는 접촉 경계의 혼란을 일으키는 현상은 다섯 개로 나와 있어요. 첫 번째가 내사예요. 두 번째 투사이고, 그리고 세 번째가 반전이에요. 그 다음에 융합이 있고요. 그리고 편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투, 반융편 이렇게 외웠어요. 내사, 투사, 반전, 융합, 편향. 그래서 내투, 반융편 이렇게 했는데 일 번에 어, 투사는 자신의 생각이나 요구, 감정 등을 타인의 것으로 지각하는 것을 말한다. 맞는 내용이고요. 반전은 다른 사람이나 환경에 대해서 하고 싶은 행동을 자기 자신에게 하는 것을 말해요. 융합은 밀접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갈등이나 불일치도 용납하지 않는 의존적 관계를 말하는 것이고요. 편향이라는 것은 뭐 외고집으로 다른 사람의 의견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 틀에서만 사고하고 행동하는 것을 말한다. 이거 이 내용 아니고요. 감당하기 힘든 내적 갈등이나 환경 등에 압도당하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감각을 둔화시켜서 이들과의 접촉을 피하는 것을 편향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 번이 틀렸어요. 예전에는 이 차 실기에도 나왔던 것이 최근에 이 차 실기에서는 잘 등장하지 않고요. 일 차 실기에서만, 예, 일 차 필기에서만 가끔 가끔 등, 등장하고 있는 내용이니까 눈에 쭉 익혀두시기 바래요. 일단 내투 반융편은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지금 내사에 대한 설명은 지금 콕집어에서 잘 나와 있죠? 부모나 사회의 영향을 받거나 스스로의 경험에 의해서 형성된 것을 바로 내사라고 하는 것이에요. 일단 답은 사 번이 돼야 되겠네요. 십삼 번 직업 상담의 과정 중에서 역할 사정에서 상호 역할관계 사정을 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상호 역할관계 사정 방법은요 세 가지예요. 질문을 통해서 사정하기, 두 번째는 동그라미로 역할관계 그리기, 세 번째는 생애 계획 연습으로 전환시키기. 그래서 일, 이, 사 번이 맞고요. 삼 번의 역할의 위계적 구조 작성하기는 해당되는 내용이 아니니까 이렇게 파악해 두시기 바라고, 객관식으로 나오는 것이니까 눈에 좀 봐두시고요. 콕 집어 해설을 통해서 가볍게 훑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십사 번 수퍼의 발달적 직업 상담에서 의사결정에 이르는 단계요. 어, 바르게 나열한 거. 수퍼의 의사결정 단계는요, 지금 문제 탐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심층적 탐, 탐색, 그 다음에 자수형 요 순서예요. 다시 말해서 문심자로 가요. 문심자 양과 현태의 군이, 현이니까 현실 검증이죠. 그 다음에 태도와 감정의 처리예요. 의니까 의사결정이란 말이에요. 문심자 양과 현태의 군이 결혼한다. 어디에서? 슈퍼에서. 그래서 슈퍼의 발달적 직업상담이라고 외워두시는 것이에요. 슈퍼의 발달적 직업상담 과정, 문심자 양과 현태의 군이 결혼한다. 어디에서? 슈퍼에서. 그래서 문심자, 현태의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네요. 그럼 답이 곧바로 이렇게 삼 번으로 나오게 되겠죠? 십오 번. 직업상담사의 역할이 아닌 것은, 직업상담사는요, 내담자에게 적합한 직업을 결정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담자가 적합한 직업, 올바른 직업을 결정하도록 도와주는 것이지 직업상담사가 직업을 결정해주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이 번, 삼 번, 사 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십육 번. 얄롬이라는 실존주의 철학자가 제시한 실존주의 상담에서의 네 가지 궁극적 관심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십삼 년도 실기에서도 이 차 실기에서도 출연한 바 있었어요. 이 실존주의 상담에서 궁극적 관심사는 얄롬이 제시한 궁극적 관심사가 있고요. 실존주의 철학자들, 일반적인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제시한 네 가지가 있으니까 둘로 나눠서 보시면 되겠고요. 어, 뭐 이 차 실기에서는 얄롬이 제시한 거 써도 되고요. 아니면 일반적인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제시한 거 써도 돼요. 일단 얄롬이 제시한 것은요, 이렇게 죽음, 자유, 고립, 그리고 무의미성. 그래서 죽자 고무, 이렇게 죽자 고무 아니에요. 죽자 고무, 죽음, 자유, 고립, 그리고 무의미성에서 이 사 번이 벌써 딱 답으로 틀렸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써도 되고요. 팔 점짜리로 제시되기도 했었으니까요. 팔 점짜리 요 네 개 쓰면은 팔 점짜리 얻는 것이고, 세 개 쓰라면 육 점짜리로 처리되고 그렇거든요. 일반적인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제시했던 것은요, 자유와 책임, 그리고 삶의 의미성, 그리고 죽음과 비존재, 진실성 해서 자삼죽진이에요. 자삼죽진. 얄롬은 죽자 고무, 일반적인 실존주의 철학에서 제시하고 있는 궁극적 관심사는 자삼죽진, 자유와 책임, 삶의 의미성, 죽음과 비존재, 진실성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정답은 사 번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십칠 번 상담 관계의 틀을 구조화하기 위해서 다루어야 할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구조화라는 측면은 일종의 틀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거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내담자의 성격에 대해서 어떻게 틀을 만들 수 있겠어요? 내담자의 성격은 다 제각각이다 보니까 내담자의 성격은 구조화 요소가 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십팔 번 진로시간 전망 검사지의 사용 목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진로시간 전망 검사지의 사용 목적은요, 우리가 여덟 개로 제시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미래의 방향을 이끌어내기 위해, 두 번째 미래에 대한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 세 번째가 미래가 실제인 것처럼 느끼도록 하기 위해, 네 번째 계획에 대한 긍정적 태도를 심어주기 위해, 그리고 어, 다섯 번째죠. 목표 설정을 촉구하기 위해, 여섯 번째 현재의 행동을 미래의 결과와 연계시키기 위해, 계획 기술을 연습시키기 위해, 진로 인식을 고취시키기 위해. 그래서 우리가 외울 때요, 두 개 묶었고 세 개 묶었고 이렇게 세 개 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외웠죠. 미미 미계모 견계진, 미미 미계모 견계진. 강약과 리듬을 좀 살려주시면서 외워주셔야지 공부하실 때 암기 지옥에서 좀 너무 힘들잖아요. 좀 지루하지 않고 효과적으로 외울 수 있어요. 미래의 방향을 이끌어내기 위해, 미래에 대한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 미래가 실제인 것처럼 느끼도록 하기 위해, 계획에 대한 긍정적 태도를 심어주기 위해, 목표 설정을 촉구하기 위해, 현재의 행동을 미래의 결과와 연계시키기 위해, 그리고 계획 기술을 연습시키기 위해, 진로 인식을 고취시키기 위해. 그래서 우리가 미미 미계모 현계진, 미미 미계모 현계진 이렇게 외웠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둘, 셋, 셋으로 나눈 이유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요. 어, 지금 이 진로시간, 진로시간 전망 검사지 사용 목적을 이렇게 여덟 개로 정해놨는데, 요거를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요. 진로시간 전망 개입에 세 가지 측면이 있어요. 이게 또 이 차 실기에 나온 바가 있었어요. 그래서 진로시간 전망 개입의 세 가지 측면은요, 어, 이렇게 방향성, 그리고 변별성, 통합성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방향성에 대해서는 이 두 가지를 쓰시면 돼요. 미래의 방향을 이끌어내기 위해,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니까 그걸 좀 연결해서 쓰시면, 방향성은 미래에 대한 방향을 제시하고 희망을 심어준다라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 변별성이라는 거 요 세 개를 연결시키면 돼요.
미래를 현실처럼 느끼게 하고 계획에 대한 긍정적 태도를 강화시켜서 목표 설정을 촉구한다. 이렇게 외우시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통합성에 대해서는 요 세 가지를 연결해 쓰시면 되겠죠. 현재의 행동을 미래의 결과와 연계시키고 계획 기술을 연습시켜서 진로 인식을 고취시킨다. 다시 한번 진로시간 전망 검사지 사용 목적 여덟 개요. 미미, 미계모, 현계진, 그리고 어, 우리 진로시간 전망 개입의 세 가지, 세 가지 측면, 방변통이요. 방향성, 변별성, 통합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쭉 보시면 진로 태도를 인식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은 없어요. 맨 끝에 나와 있는 현계진의 진은요, 진로 인식을 고취시키기 위해서요. 이번에 미래의 방향을 이끌어내기 위해 계획에 대한 긍정적 태도를 강화시키기 위해 현재의 행동을 미래의 결과와 연계, 연계시키기 위해 이, 삼, 사, 오 모두 맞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 진로시간 전망 검사제 사용 목적 미미, 미계모, 현계진 알아두시면 바로 진로시간 전망 개입의 세 가지 측면까지 아울러서 알아두는 거기 때문에 어, 잘 외워두시면 좋겠네요. 십구 번 행동주의 상담에서 외적인 행동을 행동 변화를 촉진, 촉진시키는 방법은 무엇이냐? 내적인 행동 변화를 촉진시키는 기법은요, 최근 인인 사정스라고 해서 어, 국지호에서는 나와있죠. 체계적 둔감법, 근육 이완 훈련, 인지적 모델링, 인지적 재구조화, 사고중지, 정서적 심상법, 스트레스 적정. 이 정신적인 측면에 대한 것이 바로 어, 내적 행동 변화 촉진 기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반면에 외적 행동 변화 촉진은 말 그대로 외적으로 보여주는 행동 변화 기법이겠죠. 그래서 어, 상표 제도, 모델링, 주장 훈련, 역할 연기, 행동 계약, 자기관리 프로그램, 그리고 어, 혐오치료요. 혐오치료. 그 다음에 어, 바이오 피드백 해서 우리가 상모주역, 행자, 현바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외적인 행동 변화를 촉진시키는 방법에서 우리가 상표 제도가 여기에 해당되어지네요. 상모주역, 행자, 현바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 발음이 좀 어렵죠. 내적인 행동 변화를 촉진시키는 바, 어, 방법은 최근 인인 사정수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우리가 짧은 시간에 너무나도 많은 것을 암기해야 하기 때문에 별별 방법, 때로는 유치하다고, 유치하다고 생각될 수 있는 것도 어쩔 수 없이 어, 잡아서 둔 암기로 외워두실 필요가 있다는 것이에요. 낯선 용어들이니까요. 또 이십 번 상담 종결 단계에서 다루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쭉쭉 읽어보시면 되는데요. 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 삼 번 보세요. 상담사와 내담자가 협력해서 앞으로 나아갈 방향과 상담 목표를 설정한다. 이거는 상담의 초기 단계에서 해야죠. 이제 종결 단계, 헤어짐의 단계인데 뭐, 어, 앞으로 나아갈 방향과 상담 목표를 설정한다 말이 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삼 번이 틀린 내용이에요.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